천구백십사 년 여름, 그날의 총성은 제 삶의 마지막을 알리는 동시에 세상의 모든 평화를 산산조각 내는 굉음이었습니다. 저는 합스부르크 왕가의 일원으로 태어났지만 황좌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저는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의 황제 프란츠 요제프 일 세의 조카이지만 황제의 유일한 아들 루돌프 황태자가 자살하고 뜻하지 않게 황위 계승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황실은 보수적인 성향이 매우 강했으며 황태자 교육은 엄해 모두의 기대치를 만족시킬 만한 황태자가 되는 건 매우 고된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궁정 안에서 제가 좋아할 수 있는 취미는 한정적이었으며 그림을 수집하고 감상하는 것만이 저의 유일한 행복이었습니다. 매일매일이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던 어느 날 오스트리아 테셴 공작 프리드리와 접견 중 뒤에 서 있던 시녀는 나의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그녀는 공작 부인의 시녀로 첫눈에 반한 나는 그녀에게 시선을 뗄 수가 없었다. 그 후 나는 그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매일같이 사랑을 속삭였다. 밤이면 그녀와 같이 황실 정원에서 몰래 산책하거나 멀리 떨어져 있으면 편지를 주고받으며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했다. 그러나 우리의 관계는 얼마 못 가 황실에 들키게 되었고 황실의 귀족들은 나에게 수준이 맞지 않다고 압박하였다. 황실의 귀족들은 황실의 규율을 바로잡아 달라고 폐하께 간청드렸다. 웃기지도 않은 인간들, 평소에는 관심도 없다가 이런 일에서만 나를 방해하는 기분이다. 하지만 나 역시 폐하께 간청드렸고 폐하께서는 자녀들이 황위 계승권을 가질 수 없다는 계약서를 서명하는 조건으로 허락해 주셨다. 다음날 황실 축제가 열리자 황실의 어른들은 그녀를 우리와 같은 자리가 아닌 아래에 따로 자리를 마련해 그녀에게 모욕감을 주었다. 아, 이런 게 황실의 어른들이라니, 제기랄. 하지만 소피는 싫은 내색 한 번 없이 나에게 웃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나는 그녀에게 미안한 감정만이 들 뿐이었다. 이 시기 세계 정세는 불안했다. 나는 제국의 외곽 발칸반도에서는 이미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음을 알고 있었다. 발칸반도에서는 서로의 민족주의를 내세우며 서로 싸우고 있었다. 보스니아 합병 문제와 세르비아의 민족주의 단체 검은 손이 문제가 되고 있었다. 제국의 황태자로서 밤을 새워가며 고민을 했다. 그리고 고민을 내렸다. 문제의 지역 사라예보로 가자. 막상 사라예보로 가려 하니 주변의 걱정과 만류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하지만 나는 굳은 각오로 결심했다. 나는 내 의무를 다할 뿐이다. 다음날 소피는 따라오지 말라고 말하였는데도 나를 따라왔다. 부디 그녀가 안전하길 바랄 뿐이다. 우리는 달리는 기차 안에서 창밖을 보며 발칸반도의 산맥을 가로질러 갔다. 사라예보에 도착하자 우리를 반겨주는 수많은 인파를 뒤로하고 우리는 마차를 타고 시청으로 향하고 있던 중이었다. 하지만 마부가 길을 잘못 드는 바람에 우리는 길을 돌아가야 했었다. 앞에서 한 청년이 모자를 눌러쓰고 멀리에서 다가오는 게 보였다. 그러자 그 청년이 품에서 총을 꺼내 소피를 향해 총을 발사하였고, 나는 쓰러지는 소피를 보면서 절규하던 순간 또 한 발의 총성 소리가 더 들리면서 나 역시 시야가 흐릿해져 갔다. 아, 소피 그리고 나의 아이들.